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움직임은 사실 미국 증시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플이 지금 이십일선 이탈하고 하루 이틀 더 버텨줄 수 있겠지만 육십일선까지 밀릴 수 있어요. 애플이 육십일선까지 밀리게 된다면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대만 증시 일제히 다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한 전략팀장입니다. 자, 팔월 이십일 금요일 현재 시각 두 시 사십팔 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헬스케어 종목코드 공구일구구공입니다. 자, 지금 시장이 많이 빠지고 있죠. 셀트리온헬스케어 역시 이 점 팔구 퍼센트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데 코스닥 대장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다. 헬스케어가 빠지면 코스닥 지수 투매 나, 투매 나올 수 있다. 패닉 셀 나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뭐 삼성전자를 뒤이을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다. 지금의 반도체가 있다면 십 년 후에는 어, 바이오 시밀러와 이차전지 요 두 섹터를 제가 주력적으로 좀 밀고 있죠. 하지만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지선을 사수하라. 그 지지선이 십만 원 잡아드렸어요. 자, 아직까지도 십만 원까지는 안 내려왔죠. 어, 십만 원 이하 절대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어, 저평가 지지라인, 절대 저평가 지지라인을 왜 십만 원으로 잡았는지 이전 영상을 좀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전부터 셀트리온 헬스케어 코스닥 지수가 하락할 수 있다. 그 예측 이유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락의 이유는 분명하다. 어제도 설명을 드렸죠. 자, 어제도 바닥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전부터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십일선이 이탈하는 요 시점 칠월 말 때부터 어, 이십일선 이탈했다. 이것은 위험 신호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브레이크를 밟아야 된다가 아니라 요 날은 이십일선 이탈하는 이 신호, 이 신호는 어, 하락의 신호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엑셀에서 발을 떼고 브레이크 위에 발을 올려놔야 된다. 그럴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어, 그 말이 무색하게 고점을 뚫어버렸죠. 자, 이렇게 신고가 터치할 때, 음, 이렇게 되면, 어, 고점을 터치할 수는 있겠지만 상승의 이유가 부족하다. 아직은 엑셀을 밟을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십일선 이탈, 이탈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라고 누차 말씀드렸고, 자, 요 캔들 등장하는 시점에서 브레이크 밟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아래꼬리 반등 나왔지만 아직, 어, 바닥, 바닥이 아니다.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다. 자, 이날도 마찬가지 천 포인트까지 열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리고 천 포인트 찍고 반등 나왔어요. 하지만 자, 이것도 아직 바닥이 아니다. 천삼십 포인트 이내 저항이다. 반등 나오더라도 저항 맞고 하락하거나 재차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왜? 과거에도 그랬죠. 이십일선 이탈하게 되면 반등 나와도 하락합니다. 반등 나와도 또 하락해요. 자, 이러한 과거의 흐름들을 봤을 때 이십일선 이탈하게 되면 한 번에 반등 나오더라도 반등, 어, 또 쌍바닥 찍으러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 추가적으로 밀릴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죠.
자, 이렇게 만-, 하락했고, 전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직 어, 바닥 안 나왔다. 어디까지 투매가 나올지 모른다. 섣불리 바닥을 예측하지 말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하락폭이 또 커지고 있는데, 자, 이제 세 시쯤 돼서 이제 또 반등 시도를 나와 주려고 하네요. 아래 꼬리 달고 쭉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내 천 포인트가 또 저항입니다. 반등 나오더라도 천 포인트 저항 돌파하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어요. 결국은 이러한 쌍바닥 패턴, 반등 이후 쌍, 쌍바닥 패턴, 자, 이런 패턴을 예상한다면 반등 이후 쌍바닥, 그 저점, 단기 저점이 어딜지는 예측하기 어렵지만 현 구간 단기 저점일 수도 있죠. 하지만 반등 나와도 재차 하락한다라는 가능성이 높은 현 구간에서 굳이 이 기술적 반등 노리려고 우리가 애를 쓸 필요가 있을까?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어, 자, 이제 코스닥 지수를 계속적으로 설명드렸는데 코스닥 지수의 대장은 누군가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다. 아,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코프로 비엠 이 종목 이차전지 바이오시밀러 계속적으로 강조드렸던 두 종목이죠. 그래서 이 두 종목은 믿음의 종목이다. 다만, 다만 어, 절대저평가 십만 원 이하로 내려오면 참 좋겠다. 여기서는 자신있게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니까 어, 어, 우리가 좀 높여서 산다면 비중을 줄여서 접근을 하고 반드시 내려왔을 경우 추가 매수를 하기 위한 비중 조절, 현금 조절이 필요하다. 계속 강조드렸죠. 음, 기회라는 것은 쉽게 오는 것이 아니다. 어, 그래서 어, 반드시 내려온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죠. 음, 십만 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 기회라는 것은 예고하고 내, 어, 예고하고 기회를 주는 게 아니죠. 하락장 역시 갑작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그 갑작스러운 나오는 패턴을 우리가 반드시 인지하고 있다면, 자, 이렇게 누군가는 콩, 투매가 나왔을 때 공포에서 어, 우리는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최근 일 년 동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이런 상승장만 겪었기 때문에 과거에 이러한 코로나 때의 패닉, 어, 미중 무역 정책 때의 패닉, 뭐 브렉시트의 패닉, 이런 하락장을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은 어, 지금 이 상승장에 취해서 이러한 하락을 잊었을 수 있다. 이런 것을 경각심을 가지고 십만 원 안 내려올 것 같지만 내려올 수 있다. 그때가 기회다. 누차 강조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슬슬 이십일선 이탈하고 헬스케어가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가 저점일까? 아직 모른다는 거죠. 이대로 반등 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밀릴 수 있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밀리면 코스닥 지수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습니다. 지금 충분히 하락한 것 같지만 아직 저점이라 확신할 수 없어요. 자, 이제 반등 여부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달려 있는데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움직임은 사실 미국 증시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플이 지금 이십일선 이탈하고 하루 이틀 더 버텨줄 수 있겠지만 육십일선까지 밀릴 수 있어요. 애플이 육십일선까지 밀리게 된다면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대만 증시 일제히 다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지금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가 관건인데, 어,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반드시 내려온다가 아니라 내려오면 이 부분에선 그래도 바닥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지 않겠는가 판단을 한다면 내려올 것에 대비를 해야죠. 음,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몰라요. 하지만 내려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만으로도 우리는 추가적으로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헬스케어 뭐 믿음의 종목이죠. 십만 원 이하 절대 저평가. 여기 오면 절호의 매수 찬스인데, 어, 뭐 현 구간에서도 이제 신규 매수 입장에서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은 자리지만 지금 지수 흐름이 좋지 않은데 굳이 오늘 조급하게 매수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여유 있게, 어, 최대한 십만 원에 근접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보고, 자, 애플 흐름과 어, 중국 항생지수 이렇게 차트 흐름을 좀 보면서 신중하게 매수 접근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욕심의 영역이죠. 아, 이거 안 주고 그냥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런다고 해서 손실 보는 건 아니죠. 음, 그러니까 욕심을 좀 내려놓고 조급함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어, 내려오면 thank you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런 여유 있는 마인드로 자, 저점 매수 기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려, 내려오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또 더 밀리는지, 어, 더 밀리게 된다면 그때 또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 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어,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데 여기 무료 추천 종목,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이렇게, 음, 매일 음, 무료로 두세, 두세 종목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 어, 쭉쭉 무-, 실시간 댓글 리딩, 실시간으로 댓글을, 댓글로 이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어, 이렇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장시작, 어, 미국 증시부터 시황 분석을 해드리고요. 간단하게 전일 미국 증시가 왜 상승을 했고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쭉쭉쭉 장시작 삼십 분 전, 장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장이 시작하면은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가요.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이렇게 현재가 실시간 댓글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이후에 이제 올랐는지 내렸는지 이렇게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목표가 달성, 어, 이렇게 쭉쭉쭉 뭐 종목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그래서 또 왜 이 종목이 추천드렸느냐, 그 이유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종목을 왜 매수하게 됐는지 그런 부분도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결과, 결과 사, 세 종목 해서 세 종목 다 수익이 났네요. 자, 그래서 결과, 결론적으로 이제 이게 매매 일지인데 쭉 보시면 매일매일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어, 매매 일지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 파란불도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수익이라는 게, 이 단타 매매라는 게, 어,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죠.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라는 건데, 어, 우리가, 어, 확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게 포인트라는 거죠. 어, 수익과 손실을 딱 잡고, 어, 내가 확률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예상을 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이렇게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에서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그러나, 그러나 수익은 이렇게 크게 크게 가져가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열 번 중에 일곱 번, 여덟 번 수익이 난다면 어, 누적 수익으로 쌓아 올려갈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투자 이런 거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야심차게 준비한 게 이제 테마주 검색기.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어, 테마주 검색기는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컴퓨터에서도 모두 다운받으실 수 있으시고, 어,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어, 주식 초보자분들이 이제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이런 게 바로바로 뭐 이 정도는 알겠죠. 근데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뭐 엠게임, 와이제이엠게임즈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어, 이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테마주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테마주 검색기 다운을 받으셔서, 어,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